안녕하세요. 김진옥입니다. 오늘은 요리가 아니라 제 피부와 관련된 특별한 경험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제가 항암치료 받고 있는 건 다들 아시죠? 항암치료 받으면서 먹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요. 머리카락도 많이 빠지고 피부도 예민해지고 건조해지니까 피부에 직접 닿는 화장품이나 샴푸를 아무거나 사용하기 그렇더라고요. 다행히 친언니와 조카가 천연 화장품을 직접 만들고 판매하고 있어서 꾸준히 사용하고 있답니다. 직접 재배한 산야초로 정성껏 만든 제품인데요. 저에게는 순하고 촉촉하니 너무 잘 맞아서 항암치료 과정 중에 피부가 한결 편안해지고 큰 도움을 받았답니다. 저처럼 피부가 예민하거나 건조할 때 천연 화장품 제이퓨어 추천합니다. 세안하신 후에 첫 단계로 피부가 당길 때 정제수 대신에 쑥 어성초수로 만든 스킨 토너 사용하시고요. 수분 보충을 위해서 농축 히알루론산을 담은 앰플을 발라주시고 피부 건조를 막기 위해서 천연 오일을 넣어 만든 크림을 발라보세요. 크림은 어성초 크림과 쑥크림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어성초 크림은 지성 피부에, 쑥크림은 건성 피부에 사용하시면 좋답니다. 여름철 수분이 많을 때는 크림 대신에 soothing 젤 로션을 사용하시고요. 겨울철 건조할 때는 크림을 사용하시면 좋답니다. 또한 피부가 민감하고 수분이 부족할 때 보통 아이크림이나 영양크림처럼 사용하는 산야초고 젤과 산야초고 밤을 사용해보세요. 산야초고 젤과 산야초고 밤은 제형 형태에 따라 분리하는데요. 산야초고 젤은 바르기가 부드럽고 산야초고 밤은 스틱 형식이라서 손에 묻지 않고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는 항암 치료 중에 상처가 난 부위나 목에 물린 곳에 산야초고 밤을 발라서 피부를 진정시키고 있답니다. 몸 전체에 윤기 있는 수분을 주고 싶을 때 바디크림처럼 사용하는 은은한 장미향이 들어간 올인원 크림을 발라보세요. 올인원 크림은 바디뿐 아니라 간단하게 스킨, 로션, 크림을 얼굴에 하나로 빠르게 바르고 싶을 때 사용하셔도 좋답니다. 72시간 정성껏 달인 산야초고로 피부를 관리하고 싶을 때 올인원 팩 클렌저를 추천합니다. 얼굴에 물을 약간 적신 후 눈가를 제외한 얼굴 전체에 펴바르신 후 1분 정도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시고 미온수로 세척하면 건강한 피부관리에 도움이 된답니다.
올인원 팩클린저는 얼굴뿐 아니라 두피나 몸 전체까지 관리할 수 있어서 유용하답니다. 세안할 때는 3년 숙성한 산야초로 만든 천연 비누로 세안하시고요. 머리 감으실 때 두피가 예민하고 힘이 없을 때는 자극을 줄이고 머릿결은 건강하게 지켜주는 편백 샴푸를 사용해 보세요. 만약에 두피에 비듬이 많고 자주 기름이 진다면 어성초 쿨링 샴푸 사용하시면 된답니다. 제가 실제로 6개월 넘게 사용하면서 피부에 큰 도움이 되었기에 공동구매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공동구매는 9월 8일부터 14일까지 진행하니깐요. 다가오는 추석 명절에 사랑하는 가족분들에게 선물하셔도 좋고요. 환절기 피부 건강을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저렴하게 천연제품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길 바랍니다.